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로 가발 만들기를 할 거예요. 일단 뭘 <laughs> 조금 불편해서 그런데 뭘 고정시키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고정시키고 왔습니다. 근데 뭔가 좀 그렇네요. 초점이 잘 잡혀서 좋네요. 이 연필로 가발을 다시 만들 거니까 이거를 앞머리부터, 앞머리부터 다 할, 하고 할 거니까 스케치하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해, 해줬어요. 이거랑 비교하면 이게, 이게 좀 더 귀엽고 이게 좀 더 예쁜데 <laughs> 그래도 어, 헤어스타일을 먼저 잡을게요. 그 잠옷 스타일로 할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스케치라도 집중하면서 할게요. 이거 그 예전 그 망한 거랑 똑같은데 그 핑크색을 좀 너무 진하게 한 것 같아서 다르게 좀 해보려고요. 이거 뭐냐고요? 이거는 하얀색 뭔가예요.
아이고야, 허리가 너무 아프다. 엄마, 어, 여러분.
선까지 그냥 따고 올게요. 짠, 이렇게 해줬는데요. 이거 조금 덜 지웠어. 됐어. 뭔가 이것, 이것도 조금 뭔가 망한 것 같아. 한번 색칠하고 올게요. 이렇게 다 색칠해뒀는데 이번 것도 뭔가 망한 느낌.
엄마 왔다. 양차에 엄마 왔다.
아, 뭔가 또 망한 것 같아. 핑크색은 좋은데 그 선 떠는 게 망했어.
다 했어요. 패스. 패스로 할 거예요. 아, 뭐 지우개 똥 깔고 있어. 스케치하고 올게요. 이렇게 다 했어요. 이제야 정인양 눈을 똑바로 볼 수 있게 됐네요. 여기 이 눈. 눈은 다 분홍빛이에요. 이게 좀 여기 위에 있는 게 조금 진한 거고 여기가 연한 거예요. 이렇게 똑같이. 이거는 분홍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입술도 분홍색이고 볼터치도 분홍, 분홍색입니다. 머리 스타일하고 올게요. 이렇게 다 해줬어요. 그리고 선도 따고 올게요. 이렇게 다 해줬어요. 이제 초점, 초점, 초점이 안 맞아. 자, 이렇게 지우기도 하고 초점도 잡았어요. 다시 여기가 조금 이번에는 잘 될 것 같네요. 이번에는 여기 위에부터 할 거기 때문에 위를 이번에 색칠하는 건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좀 색다르게 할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해보면 조금 달라져요. 꼼꼼히 할게요. 이렇게 해줬어요. 어, 이번에 진짜 완벽해요. 자, 그리고 이 테이프로 코팅해줄, 코팅해줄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이렇게 다 해줬어요. 이제 가위로, 가위로 싹 잘라줄게요. 아, 안 되네.
밥 먹어. 나 둘이 자지 말고.
응?
이렇게 다 해줬고요.
이보세요들.
종이랑 머리 위에 이거를 얹어줄게요.
빨리 오나. 오나. 응?
여보!
이렇게 되는데요. 다음에는 다른 것도 할 건데요. 이거는 잠옷 세트고요. 다음에는 그 긴 머리로 할 거거든요. 이렇게 보면 단발머리지만 그래도 다음에는 몸이랑 그 양말이랑 여기 뒷면도 만들 건데요. 어차피 <laughs> 그거 올리는 거
이거 안 먹어?
이거 끝나고 바로 할 거기 때문에 다음에라고 하긴 좀 그렇네요. 큼큼. 그럼
잠깐만.
안녕.